자, 국정감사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사자후를 토했습니다. 거침없이 입을 열었습니다. 추미애 장관에 대해서 참으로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속이 뿡 뚫리는 그런 발언들이 나오자 윤석열 대망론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어디까지나 정치권의 수군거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숫자로 드러났습니다. 자, 오늘 알엔서치 여론조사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대권 판도가 요동치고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자, 지금까지 리얼미터나 갤럽 조사에만 우리는 치중해왔습니다. 정기적으로 발표되기 때문에 우리는 늘 리얼미터와 갤럽에 나온 그 여론이 국민의 여론인 것처럼 착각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윤석열이 치고 올라왔습니다. 야권에서는 압도적인 일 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이낙연 아마 떨어야 될 겁니다. 특히 이낙연은 계속 망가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이건희 회장 타계 소식을 듣고 글 하나 올렸다가 네티즌들로부터 거의 벼락을 맞았습니다. 이중성 때문입니다. 박원순이 극단적 선택했을 때는 초상집에서는 장례식장에서는 좋은 말만 하더니 왜 이건희 회장에 대해서 그렇게 훈장질을 하느냐, 훈계질을 하느냐, 너 뭐냐? 아무튼 이낙연 대표의 에스엔에스가 그때 거의 난리가 났습니다. 정신이 바짝 들었는지 이낙연은 이건희 회장 빈소에 가서는 뭐 훈장질은 한마디도 못하고 그냥 칭송만 했다는 후문도 들립니다. 아무튼 이런 것들을 보면 이제 일 년 반 정도 남은 다음 대통령 선거 상당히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거론되는 사람들이 과연 그때까지 남아있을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낙연 대표는 무너지는 속도가 굉장히 가파릅니다. 이재명 지사는 반대로 대법원 무죄 확정, 무죄 선고를 받은 뒤 완전히 형이 확정됐습니다. 무죄입니다. 그러자 날개를 달았습니다. 그러나 미미합니다. 반면 야권에서는 어우 정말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윤석열과 그 다음 이 등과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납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에 이어서 뭐 홍준표, 오세훈 뭐 등등등등이 있습니다만 상당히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놀랄 만한 것은 윤석열 총장이 두 자릿수라는 겁니다. 앞으로 여론조사가 요동을 칠 것으로 보입니다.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합니다.
자, 이 여론조사, 알엔서치 여론조사는 분명 갤럽이나 리얼미터와는 결이 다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나오는 것은 아무래도 이 인지도라든지 유명세 <clears throat> 또는 뉴스 미디어의 관심도에 의해서 좌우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이낙연은 이제 더 나올 게 없습니다. 이재명도 뭐 이제 답보 상태. 윤석열은 조금 다릅니다. 계속 뭐가 터질 것 같습니다. 뭐 가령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윤석열 총장이 그 측근 비리를 수사한다든지, 또는 문재인 대통령과 추미애 장관 등이 윤석열을 쫓아내려고 압박을 한다든지, 뭐 이런 일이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윤석열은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윤석열이 무서운 겁니다. 자, 지금 윤석열의 존재가 얼마나 무서웠으면 지금 민주당 의원들은 무슨 파우스트니 무슨 조폭 두목이니 이렇게 막말을 하면서 맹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야권도 비슷합니다. 빨리 검찰총장 그만두고 여의도로 와라 뭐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만큼 윤석열이 총장직에 있으면 점점 더 힘은 세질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자, 알엔서치에 따르면 데일리안 의뢰로 지난 이십오일부터 이십육일 이틀간 전국 성인 천 명을 대상으로 한 차기 대선주자 지지율 조사입니다. 일 위는 이재명 지사입니다. 지난주보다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이십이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반면 이낙연 대표는 이 점 오 퍼센트포인트 빠진 이십일 점 육 퍼센트로 이 위로 내려앉았습니다. 자, 어쨌든 이 점 오 퍼센트포인트나 일주일 사이에 내려앉았다. 이유가 뭐겠어요? 전달, 전월입니다. 한 달 만에 왜 그렇겠습니까? 이낙연 대표는 당대표가 된 뒤에 그렇게 크게 보여준 게 없습니다. 그 이유는 문재인 따라가기를 하다 보니까 이낙연이 보이지 않는다는 비판이 많습니다. 반면 이재명은 이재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냥 막 지릅니다. 뭐 우파든 좌파든 걸리면 붙습니다. 이러니까 개성이 눈에 보입니다. 캐릭터가 눈에 보입니다. 반면 이낙연의 캐릭터는 문재인에 가렸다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윤석열 총장이야말로 가장 큰 수혜자입니다. 윤 총장은 일 점 영 퍼센트포인트 올랐는데 십오 점 일 퍼센트, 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십오 점 일이니까 이낙연, 이재명 뭐 이십이, 뭐 이십일 정도와 십오, 이거 뭐 금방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빅쓰리가 확실합니다. 이재명, 이낙연, 윤석열 빅쓰리가 확실하게 형성됐습니다. 윤석열 총장 십오 점 일 퍼센트입니다. 아, 압도적입니다. 반면 이 홍준표, 안철수, 오세훈, 유승민, 황교안 등등 야권 후보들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윤석열은 십오 점 일인데 홍준표는 육 점 팔, 안철수는 오 점 팔, 오세훈 삼 점 일, 유승민 삼, 황교안 이 점 오 이런 식이었습니다. 지지후보 없으면 구 점 칠이었습니다.
자, 이 윤석열 총장이 이렇게 십오 퍼센트대에 진입한 것은 지난 칠월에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자, 이제 윤석열, 이낙연, 이재명 이렇게 빅쓰리가 형성됐는데 이 중 야권은 압도적인 일 위 윤석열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남지 않았는데 이조, 김종인 위원장은 이제 다른 사람들이 좀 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근데 뭐 홍준표 밖에 받아들여주지도 않고 하니까 이제 밖에서 겉돌고 있고, 홍준표는 당으로 들어오면 제가 볼 때는 확 오를 겁니다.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있는 정치인입니다. 그리고 안철수는 뭐 밖에 있는 사람이지만 오세훈이라든지 이런 사람도 판을 깔아주면 클 수가 있는데 김종인 대표가 왠지 오세훈이나 뭐 이런 다른 대권 주자에 대해서 홍준표도 그렇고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안철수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지 않고 자기가 새로운 사람을 키우겠다는 건데 그게 그렇게 쉬울지는 모르겠습니다. 김종인 위원장은 윤석열도 그렇게 탐탁치 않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건 그거고 김종인은 김종인이고 윤석열의 지지율이 이렇게 어우 상당합니다. 십오 점 일 퍼센트까지 나왔습니다. 확실한 빅쓰리입니다. 보수에서는 압도적인 일 등입니다. 자, 추미애가 윤석열을 괴롭히면 괴롭힐수록 문재인 정권 사람들이 윤석열을 내쫓으려면 내쫓으려 할수록 윤석열의 힘은 더 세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임기가 끝나는 내년 칠월 그때부터 다음 대통령 선거의 선거 캠페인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시간